산속 길가에 있는 토종 엉겅퀴입니다. 엉겅퀴 보면은 줄기에 가시가 없어요. 잎에만 그 지느러미 엉겅퀴하고 비슷하고 나머지는 그 줄기에는 매끈하고 약간 솜털만 있습니다. 이것은 토종 엉겅퀴는 아니고 지느러미 엉겅퀴입니다. 외래종인데 들어온 지가 하도 오래돼서 뭐 외래종이든 토종 엉겅퀴든 효능은 비슷합니다. 근데 오늘 하고자 하는 얘기는 그 지느러미 엉겅퀴와 토종 엉겅퀴 효능하고 구분법. 구분법은 아주 쉽습니다. 여기 보면은 요 꽃 밑으로 줄기를 보면은 줄기에 이렇게 가시가 있습니다. 잎은 그 가시, 잎에 가시 있는 거는 비슷한데 요 줄기에 가시가 그 지느러미 엉겅퀴는 많고 토종 엉겅퀴는 그 매끈합니다. 토종 엉겅퀴는 매끈합니다. 그리고 그 효능으로는 간, 정력, 혈액순환 뭐 이런 데 좋다고 하죠. 특히 꽃, 꽃에는 실리마린 성분이 많다고 해서 요 꽃차, 꽃술 뭐 이런 걸로 많이 드시기도 합니다. 한번 그 요건 지느러미 엉겅퀴인데 그 토종 엉겅퀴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토종 엉겅퀴입니다. 엉겅퀴 보면은 줄기에 가시가 없어요. 잎에만 그 지느러미 엉겅퀴하고 비슷하고 나머지는 그 줄기에는 매끈하고 약간 솜털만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보면은 이 맨 위에 꽃핀 데 보면은 이 끈적끈적한 면이 있습니다. 끈적끈적한 게 좀 느껴져요. 요게 토종 엉겅퀴입니다. 야생에서 살고 있는 엉겅퀴. 지느러미 엉겅퀴와 구분되시죠? 이렇게 생겼습니다. 한 이 미터 정도 되네요, 크기가. 산속 길가에 이렇게 자생하고 있는 엉겅퀴입니다.